빨리 되겠지 뭐. 그죠? 음. 이 우리가 짓는 건물이나 이런 거는 일반 건물하고 달라요. 알겠죠? 세계에 하고 세계 전 세계에 영향이 오겠죠? 예, 우리 초종교는 세계 모든 종교가 이제 깨닫게 되겠죠? 어, 종교가 어, 모든 종교가 우리나라에만 종교가 한 오천 개가 될 거야. 되게 많죠? 전 세계 종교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게 다 헤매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죠? 어, 오늘의 강의는 어, 음, 에? 예, 요거는 분재입니다. 아, 나무 목자가 이게 쓰다 보니까 우리가 뭐 분재라는 글자를 잘 안 쓰잖아. 이 분재, 이 거목과 분재. 참 오래된 이야기죠? 음, 이천 년 전 이야기야. 알았죠? 가, 죄 없는 자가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라. 이게 이천 년 전에 내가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했겠죠? 그 유대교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가보면 유대교와 이슬람이 있어. 이슬람하고 유대교 믿는 사람들이 서로 친구야. 음, 같이 살아요. 같이 사는데 저 마을은 유대인이 많고 요 마을은 이슬람이 많고 뭐 이런 식으로 유대 안에도 이슬람이 있고 어, 뭐 종교가 섞여 있어요. 우리도 종교가 여러 개 섞여 있잖아. 그런데 내가 가고 난 다음에 예수가 죽고 난 다음에는 기독교도 거기 섞여 있어. 양은 적지. 알았죠? 기독교 믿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렇게 섞여 있는데 에, 이 사람들은 예수를 없앨 궁리를 많이 하고 예수를 테스트를 많이 했어. 그래서 내가 나를 테스트를 많이 했겠죠. 지금도 내가 우리나라에 이렇게 나타나니까 저게 누구냐 이렇게 보고 있잖아. 그때도 똑같아. 음, 그러니까 서른 살 때까지는 어, 내가 있은 데가 이게 갈, 이게 지중해야. 그죠? 그러면 이게 제일 이스라엘의 북단에 여기가 헬몬산이 있어.
이게 이천팔백 미터요. 우리 백두산은 몇 미터야? 우리 백두산은, 그죠? 백두산은 이천칠백사십삼, 그렇죠? 뭐. 하여튼 이천칠백 미터야. 대충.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보다 백, 백 미터가 높아요. 우리, 우리나라의 백두산보다 백 미터가 높아. 근데 여러분이 알아놔야 될 거는, 이 헬몬산에 여기서 제일 가까운 마을이 단마을이야. 알겠죠? 단마을. 왜 이게 단마을일까? 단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나오는 강이 이렇게 헬몬산에서 여기가 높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오는 강이 무슨 강이요? 요단강이야. 단군이 끼어 있단 말이야. 요단강. 아시겠죠? 그래서 이름이 단강이야. 단강인데 아주 요긴한 강이다 이 말이야. 이 목마른 땅에 이 강이 요긴한 필요한 강이야. 그래서 저 사람들이 요단강이라고 그래. 근데 단, 단군의 강이다 이 말이야. 단의 강이야. 이게 단지파들이야. 아, 그러면은 이 이스라엘 최북단이야 이게. 여기서 내려오는 요단강에 오면 여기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 무슨지 알겠죠? 이 사방이, 호수 사방이 육십 킬로미터야. 그래서 상당히 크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내가 어디에 있으면 여기가 갈릴리야. 이게 호수잖아. 그죠? 갈릴리고 내가 태어난 곳은 여기야, 나사렛. 여기서 한참 와야 돼. 이제 대충 지도가 가죠? 에? 그리고 이제, 음, 이렇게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 그래서 이게 요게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이스라엘이지, 똑같이. 근데 최북단에 있어. 우리 백두산 최북단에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 지형이, 우리는 이쪽에 바다가 있어. 이쪽은, 이 사람은 이쪽에 바다가 있어. 똑같아요. 그게 차이야. 에, 산은 헬몬산이 이게 백두라는 뜻이야. 아주 항상 눈을 먹었고 있어. 그래서 이스라엘의 요단강 이, 이 강물이 헬몬산에 눈이 녹은 거야. 백두산에 눈이 <laughs> 녹은 거야. 똑같아? 우리나라하고 그 구조가 비슷하죠? 그 여러분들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 꼭 우리나라 보는 것 같아. 반대로 엎어놓은 거야. 알았죠? 내가 여기서 성장해. 나사렛에 있었어. 여기로 가면 지중해가 있어. 여기 가면 바다고 일로 가면 호수야. 그 중간에 있죠? 그리고 여기서 주로 베드로도 데리고 오고 어부들 뭐 여기서 주로 활동을 했어. 여기서. 알겠죠? 이 일대에서 주로 활동을 한 게 알겠죠? 갈릴리란 말이에요. 갈릴리. 거기서 베드로 고기 잡는 거 이래라 저래라 뭐 다 거기서 일어난 일이야. 알았죠? 그래 요 나사렛에서 서른 살에 일로 이동하고 밑에 예루살렘으로 이동하고 베들레헴으로도, 알겠죠? 그러니까 이 베들레헴은 배, 이 배가 뭐예요? 우리 여기서 나오는 거야. 베드, 베드, 침대. 그래서 이게 배가 집이야, 배시. 집. 알겠죠? 들레헴 하면은 뭐요? 이게 떡이에요, 떡. 떡. 떡집. <laughs> 알겠죠? 어, 그러니까, 저, 배, 배시 붙으면 전부 집이야. 어, 베델 알죠? 집이야. 벳 하면, 벳엘 하면은 이 벳이 붙은 데다가 엘이 붙어버리면 이거는 하나님이잖아. 하나님. 요거는 집이고. 그래서 이게 베델이 교회야. 하나님의 집이 베델이야. 그리고 뭐 연못도 베데스타가 있었죠. 에스타. 연못에다가 벳. 연못이 있는 집에 가라. 뭐, 어? 말하자면 어, 앞에 벳이 붙으면 전부 집이고. 알겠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말은 전부 이런 식으로 아주 좀 쉬워. 음, 유대 히브리어는 어, 히브리어는 그렇다 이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베들레헴은 예, 별로 어, 이 저 예루살렘 성 옆에 있어. 알았죠? 예루살렘 성이 가깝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 여기 나사렛에 있다가 베들레헴도 왔다 갔다 해. 알았죠? 어, 베들레헴에도 우리 제자가 많이 있었어. 어, 그래서 여기를 이게 이게 길 이게 내 한평생이야. 이천 년 전에. 알았죠? 그래서 우리는 단이 여기 있잖아. 이 단지파가 여기에서 우리 욕단 알죠? 욕단. 그 욕단의 열세 번째 아들이 하일라야. 단군 할아버지. 그, 그, 그분을 우리는 단군이라 그래. 여기 백두산에 여기다 그 해토 했잖아. 그러니까 단 할아버지게 하일라. 어? 단군. 그래서 하일라, 하일라버지. 단군을, 하일라를 단군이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단이 이렇게 발음이 같아. 알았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도 여기에 이게 이런 강이 있잖아. 우리는 무슨 강이 있어? 백두산에? 에? 백두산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강은 백두산의 압록강.